이거는 소주 없이 못 먹습니다. 짠. 안녕. 안녕. 진짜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아주 재밌는 곳으로 갑니다. 오늘, 내일, 모레 지방에서 일정이 끝나고 바로 저는 백패킹을 갈 예정입니다. 가방도 싸왔어요. <laughs> 어디로 갈지는 아직 정하지 않았고 <laughs> 우선 백패킹을 가기 전에 제가 행사하러 가는 모습들 담아보려고요. 개막식 가는 길입니다.
이번에 오신 분들은 또 어떤 분들이실지. 우리 먼저 김신록 배우는
1시고요. 오늘 일정 다 끝내고 같이 작품하는 배우들이랑 밥 먹으면서 가볍게 술 한잔하고 이제 씻으려고요. 아, 속눈썹 무거워. 얼른 떼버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주에서의 둘째 날이고, 그리고 저는 어제 좀 늦게 잤는데 <laughs> 눈이 번쩍 떠져가지고 8시 12분 아침에 살짝 러닝 겸 구경하러 가려고요. 아침 8시에 전주 보여드릴게요. 전주 시장인가 보다, 여기. 이런 소극장도 있네요.
바람이 엄청 불어요.
니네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안녕. 바람이 엄청 많이 부는데 <laughs> 날씨는 좋아요. 사람들이 여기에서 산책하고 있는데요. 저기 플리마켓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저기? 저기.
안녕하세요. 딸기랑 갖고 가세요. 수박이랑 수박 10,000원이 반이 10,000원 8,000원.
이건 제 의지가 아니에요. 공복 러닝하러 왔다가 내 다리가 시켰어. 잘 먹겠습니다. 이게 피순대래요. 아침인데 술 먹고 싶다. 먹어볼게요.
기준대로 맛있어. 나 그냥 공복 운동하고 집에 갈라 그랬는데 그놈의 발이 시켜가지고 자중하고 밥을 안 말아 먹었는데 아, 밤에 왔었어야 됐네. 이거는 식사가 아니야. 술안주였어. 드디어 제 영화 보러 가요. 그리고 관객분들이랑 영화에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 보이지도 않아.
영화 너무 잘 봤고요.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정말 재밌게 잘 봤습니다.
더할 나위 없기 행복하고 희준 오빠를 미스백으로 만나서 단편 영화, 그 다음에 중편 영화 이렇게 또 감독으로서도 옆에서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저한테는 희준 오빠의 작업이 되게 되게 기분이 좋고 덕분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아까 오전에 먹은 게 남긴 게 너무 아쉬워서 <laughs> 다른 또 맛집으로 왔습니다. 이제 음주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확인해 준 다음에 알려줘야 한다 그러면
이건 뭐예요? 헉, 이것도 그거에 우와.
왜
예쁜 사람만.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아니, 이건 아까 내가 낮에 먹은 고기 양보다 더 많은데? <laughs> 감사해라. 여기 신김치가 진짜 예술이래요. 머릿고기 싸가지고 먹어볼게요.
먹긴 했지. 근데 나 두 개 먹었어. 맛있게 먹은 게 아니잖아. 나 하나 먹고 하나 뱉고.
두 개 먹었는데 먹을 때 좀 그냥 삼켰어.
이게 생각을 해야 맛있거든 이게.
나 맨날 요새 몸이 괜찮은 게
아니 우리도 있어.
윤정이라는 캐릭터가 막 굴러다니는 폭탄처럼 막 흥분해가지고 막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모든 일정을 끝내고 We go! <laughs> 목적지를 목포로 정했고 즉흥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We go! 은혜 안녕. 간다.
조심히 다니세요, 언니.
조심히 올라가. 전주랑 익산역이랑 가까워서 맨주얼 친구가 익산역까지 데려다 줬고 저는 이제 KTX 타고 목포 가보려고요. 너무 오고 싶었어요. 한동안 본업을 하느라. <laughs> 여행을 와, 마지막으로 간 게 딱 2달 넘은 것 같아요. 날씨도 좋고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laughs>
두 개 먹었는데 먹을 때 좀 그냥 두 개 먹었는데 먹을 때 좀 그냥 나 하나. 하나 먹고 하나 뱉고. 두 개 먹었는데 먹을 때 좀 그냥 삼켰어.
이게
생각을 해요.